그 백성들이 나가서 농사 짓고 뭐 또 양 끌고 나가서 먹이고, 그래서 저녁 때 되면 다 들어와서 문 닫고, 그러면 이제 군인들이 성을 지켜주면서 안전하게 잠자고 또 내일 나가고 이런 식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걸 뺑뺑 둘러싸고서 이렇게 밖에 못 나가게 되니까 먹을 것이 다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뭐 평소 같으면 먹지도 않을 뭐 나귀 대가리도 막 비싸게 팔리고, 근데 정말 뭐 먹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똥 중에서도 아마 비둘기 똥은 그래도 뭐 영양가가 있나 봐요. 이제 그거마저도 비싸게 팔릴 정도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이건 뭐 정말 성경에서 가장 비참한 내용 같은데, 그 어떤 여인이 하도 배가 고프다 보니까 자기 자식을 잡아먹은 거죠. 둘이 뭐 돼지 잡아먹듯이 오늘은 니네 자식 잡아먹고 내일은 내 자식 잡아먹다, 그런 짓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이겠나? 그래서 이제 자료를 한번 찾아보면 유세비우스라는 사람이 쓴 역사책에도 나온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실제 있을 수도 있나 봐요. 이제 뭐 우리가 영화 같은 걸 보면 뭐 시베리아에 있는데 비행기 떨어졌을 때 너무 배고프니까 뭐 산 사람은 잡아먹지 못하지만 죽은 동료의 시체를 뜯어 먹었다는 얘기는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게 옛날 얘기만 아니고 저 탈북자 뭐 모란봉 클럽이니 뭐 이제 만나러 갑니다 그런 걸 재밌게 보는데, 그 전에 그때를 경험하고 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실제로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350만 명 굶어 죽을 때는 뭐 눈들이 다 뒤집혀 갖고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자기네 동네에서 살찐 사람이 돌아다니는데 없어졌대, 어느 날. 그 보니까 어느 집에 식구들이 달라붙어하고 지나가는 사람을 죽여가지고, 이제 북한을 보면은 이제 김치가 이제 땅에 묻으면 얼으니까 이제 깊이 파가지고 관 같은 걸 만들었더라고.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이제 계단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김치를 넣는데, 그 속에 김치 도가지다가 사람을 잘라가지고 거기다 놨다가 고기를 떼어 먹었다가 걸렸대요, 실제로. 아, 좀 끔찍하죠. 그리고 그때는 사람이 죽어서 시신을 매장하면 거의 100% 몰래 숨었다가 밤에 다 파다 먹었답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됐을 때 얼마큼 비참한 일이 받을 수 있나, 비참하게 될 수 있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똑같은 남한과 북한이 같은 하늘 같은 땅인데 북한은 70년대만 해도 우리보다 부자였습니다. 그 지하자원도 많고 뭐 외국 원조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 기록을 보면 그 김일성이 원래 이름이 김성주죠. 그 아버지 김형직이라고 그 사람이 그 신앙이 아주 신실했대요. 그래서 목사가 되려고 공부도 하고 숭실중학교인가 뭐 나오기도 하고 그 엄마는 강반석인데 원래 강신인가 그렇다고 그래요. 근데 미국에서 온 선교사가 이름을 바꿔줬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신실한 교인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 선교사가 이제 그 김영직의 아들 중에 이제 김영직이라는 사람이 아주 신실한 교인이 어려웠지만 그래서 중매를 했답니다. 강반석이란. 강반석이라는 여자는 집안이 좋더라고. 뭐 창덕학교인가 그 교장 딸인데 나중에 그 칠골교 장로도 그랬다 그래요. 상당히 유식한 분인가 봐. 그런데 김영직이라는 청년이 아주 신실하고 뭐 중학교도 다니고 그러니까 결혼시키자 그래가지고 결혼해서 김성주를 낳더라고. 그때는 엄마 따라서 주일학교도 잘 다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도 그 뭐 혁명할 때도 이제 찬송가도 부르고 그랬대요. 예, 김일성이가. 그리고 이제 옛날 그 기억이 있어 그런지 하여튼 김일성 종합대학에도 종교학과를 넣은 게 뭐 그런 기억 때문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 근데 여하튼 그 기독교인들을 다 몰아내고 교회가 3,500개 있었는데 그걸 다 없애고 그러면서 이제 저주가 임한 거죠, 북한 땅에. 그래서 이제 그 저주를 풀 만한 엘리사 같은 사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 사마리아 지역에 정말 이렇게 자식을 잡아먹을 먹어야 될 만큼 비참하게 된 것처럼 북한 땅에도 동네 사람을 잡아먹고 매장한 시체를 파먹을 정도가 된 건데, 또 문제는 지금이 더 어렵다는 거야, 그때보다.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말도 못하고 말이죠. 엄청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 그럽니다. 지난해 고난 행군 때보다 더 위험하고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지금도 사람을 잡아먹는 게 어쩐지 모르지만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고 지금도 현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북한을 보면. 그게 바로 우리 차 타고 여기서 2시간만 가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지금도 보면 이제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 우리는 해결이 됐죠. 한 30년 전만 해도 제가 학교 다니고 그럴 때만 해도 도시락을 싸온 애가 많지 않았어요. 다 급식 먹고 못 먹고 밥 세끼 먹는 게 이제 얼마 안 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밥 세끼 먹는 인구 분포가 16%밖에 안 된다는 거죠. 반 정도는 한 끼를 못 먹는다. 전 세계에. 그만큼이 밥 먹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축복, 이게 큰 축복이죠. 밥 세끼 먹는 자체만 해도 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만큼. 우리는 이제 범죄가 많은데 아무리 못 사는 집이라도 항상 먹을 게 식탁에 버려지고 또 뭐 냉장고에 썩어 나오는 큰 범죄도 사실 알고 아껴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 정도로 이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 이제 잘 나가고 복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려워지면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가 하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잘못하는 자의 하나님이 마지막 매는 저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두 눈이 범죄하면 눈을 빼버리고 또 두 다리가 범죄하면 두 다리를 자르고라도 구원받으면 그게 다행이다. 이게 저주죠. 왜냐하면 이제 죽어서 부활할 때 새 몸을 입을 테니까 기회는 있는데 그것도 안 돼. 그 다음은 뭐냐? 그러면 이건 저주 갖고도 안 되겠다면 버려버립니다. 이 사탄에게. 그 사탄이 버려졌을 때는 그 욥기를 저는 가끔 생각하면 끔찍스러운데 이제 사탄한테 버리죠, 욥을. 근데 이제 뭔 소설입니다. 실제 뭐 의인을 하나님 버릴 일은 없는데 만약에 버려졌다고 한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겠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랬을 때 재산이 다 없어지고 자식 10명이 죽고 자기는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악종이 걸린 질병에 걸리고 불치의 병에 걸리고 마누라는 저주하고 도망가고 친구 다 떠나고 그렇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죽이고 멸망시킨다는데 끝이 없을 정도로 사람을 밟아버리고 맨 마지막에 지옥까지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신앙을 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요즘에 진짜 안타까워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교회 다니다 보면 사소한 일 때문에 교회 안 다니고 또 안 다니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교회 밖에 나가서 이 교회를 무슨 일만 터지면 저주하고 욕하고 그런 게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여기도 보면 이 나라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어려울 때는 이제 도움을 다 받고 그러면서 이 지기 잘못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배신한 것 때문에 이런 저주가 임하고 하나님 도움을 못 받고 있는데 그 책임이 마치 엘리사에게 있는 것처럼 말을 해요. 오늘 6장 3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시작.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구멍에 붙어 있지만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것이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렇게 하나님의 도움을 가져와서 은혜를 베풀고 문제를 해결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고마움과 인사는 없이 그것이 이제 평소에 이 왕이 생각하는 바예요. 그걸 엘리사를 목을 잘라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나라도 가정도 개인도 이 지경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자식을 잡아먹어야 될 정도까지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제가 나이를 이렇게 쭉 먹고 보니까 제 나이만 돼도 많은 사람이 벌써 죽었어요. 죽고 또 뭐 치매 걸리고 뭐 벌써 무슨 요양원에 가고 뭐 그런 사람 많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옛날 학교 다닐 때부터 아주 못된 짓 하고 저 커서 뭐가 될까 그런 애들이 다 안 좋게 됐어요. 보면 다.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한 뭐 66년을 지나고 보니까 아, 그래서 정말 성경 말씀대로 되는구나. 이제 이걸 이제 절실하게 더 깨닫게 되면서 신앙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보호에서 이렇게 보호의 어떤 울타리에서 벗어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가. 그리고 그것이 정말 저주만 받아도 하나님 품 안에 있으니까 괜찮은데 거기서 벗어나가지고 그냥 사단에게 던져졌다고 칠 때는 얼마나 더 비참하게 될까 두렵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신앙을 지켜나가고 기도줄을 놓지 말도록 그렇게 우리도 해야 되겠고 교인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가 되니까 이제 그 32절을 이렇게 쭉 보면은 왕은 그렇게 잘못됐지만 장로들 일부가 와서 좀 그 사정을 하죠, 엘리사한테. 그래서 엘리사가 기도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풀어주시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입을 닫고 있으면 그 집안이나 교회나 나라는 여기까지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 나라로부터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뭐든지 갖고 와서 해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엘리사가 이제 비로소 입을 열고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을 주시죠. 그래서 내일 이맘때쯤 되면은 모든 게 정상화될 거고 먹을 것도 해결된다. 그래서 뭐 정상적인 가격에 가루, 곡식가루나 이게 다 팔리게 될 거라 그랬을 때, 일부의 사람들은 안 믿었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그 장관 하나가 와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그 이제 믿음 없을 때 하는 얘기죠. 모세도 뭐 고기 먹여준다니까 뭐 육축을 다 잡아도 안 되고 물고기 다 잡아도 안 된다고. 하나님 그때 말씀하셨죠. 내 손이 짧아졌느냐. 우리는 이제 대개 보면요, 교회 문제나 개인 문제, 뭐 가정의 문제가 있을 때 일단 잘 안 된다고 하는 걸 전제로 생각을 해요.
아이, 되겠어. 이런 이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님을 불경하게 그렇게 일컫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떤 존재로 알고 믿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기 수준 정도로 생각을 해요. 내가 못하면 하나님도 못한다. 이렇게. 그래서 이 장관이라는 자가 와서 요즘식 말하면 아이, 이렇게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런 일이 발생하면 내가 뭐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엘리사가 얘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 먹고 살 건데 너는 죽을 거야. 네 입으로 말한 대로. 그렇게 말하죠. 그 얘기가 7장 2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엘리사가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늘 주의하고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는 이제 민수기 14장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걸 들으신다. 이걸 꼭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말은 꿀꺽 삼키고 내뱉으면 안 돼요. 우리 속담에 뭐 낮말은 새가 되고 밤말은 쥐가 된다 그러는데 우리 믿는 자의 말을 하나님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말라기 3장 16절에 제가 제일 좋아하고 이제 두렵게 생각하는 거 보면 성도들 간의 대화를 하나님 들으시고 기념책에 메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념책에 메모가 되면 아무도 바꿀 수가 없어요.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 거의 끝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뭘 늘 정확하시지만 믿음을 어디서 측정하냐면 가장 친한 교인들 간의 대화에서 그 몇 점을 먹입니다. 그러니까 목사의 믿음은 어디에 나오냐면 제일 친한 친구 목사들끼리 대화하는 곳에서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이 나오죠. 별 사람 다 많아요. 뭐 예수가 구세주가 아니니 뭐 가끔 얘기했습니다만은 공자가 미래를 본다는데 뭐 계시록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별 사람이 다 많거든요. 그게 그 사람 믿음이에요. 그 사람도 이제 뭐 감리사가 된다든지 교회 설교할 때는 뭐 그럴듯한 얘기 하겠죠. 다 가짜지. 마음에 없는 소리 하는 거죠. 설교할 때도 뭐 별소리 다 하면서 그 현학적으로, 현학이라는 말을 그냥 많이 쓰는데 내가 현학적이라는 말이 별로 좋지 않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했더니 그 현이 거짓 현이더라고, 거짓. 현란하다. 또 현학적이다.
현학적이죠. 뭐 유식한 말을 써가면서. 그건 다 거짓말이고, 장로와 장로끼리 모여서 제일 친한 장로끼리 모여서 하는 얘기를 거기서 하나님이 믿음의 정도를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것만 고치면 그 사람 인격이 이제 신앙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사람 얘기를 딱 들으셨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은 쉬워요. 뭐 우리가 어렵지. 그래서 그 모세의 소원을 들을 때 메추라기를 그냥 집단으로 날아가는 철새를 바람 방향을 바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인들 다 풀어놨죠. 실컷 먹었죠. 여기는 이 환청이 들리게 합니다. 환청. 한 어느 날 저녁 때쯤 됐을 때 갑자기 그 이스라엘의 그 수도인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있는 그 아람 군대에게 그 뭐 왕을 비롯한 장관과 모든 병사들에게 환청이 들리는데, 그 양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말들이 막 발발구 소리를 내면서 막 땅을 박차고 막 지진이 일어날 정도로 오는 거예요. 혼자 들었으면 뭐 쓸데없는 환청이라고 그러면 다 듣고 있으니까 뭐 지금도 그렇게 들리면 그 사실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다 듣는데 또 땅이 울리고. 그래서 이제 이들이 생각하기에 그 당시에 이제 강대국은 헷 족속, 히타이트 족속이라고 하죠. 그쪽 북쪽에 저 위에 쪽으로 그러고 밑에 쪽으로는 이제 애굽이, 이집트가 이제 큰 나라였는데, 우리가 물샐 틈 없이 이렇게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었는데 아마 몰래 누가 나가서 돈을 주고 이제 원군 좀 우리를 살려달라 이렇게 요청해갖고 양쪽에서 좀 군대들이 이제 우리를 잡으러 오나 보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역사할 때 숨 돌릴 틈이 없다 그랬죠. 언제 뭐 가져온 의복이니 무슨 무기니 뭐 군량미 같은 걸 챙길 새가 없습니다. 뭐 가까이 오고 있으니까 걸음만 나를 살리고 도망치죠. 왜냐하면 자기들 몰살당하게 됐으니까. 그렇게 밖에서 오지 또 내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앙심을 품고 막 독이 올라 있는데 거기서 또 막 밀고 나오지 그러면 양동 작전을 자기들은 뭐 완전히 그냥 한 명 목숨 건지기 어려우니까 왕을 비롯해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놓고. 그럴 때 그 근교에 이제 문둥병이 걸려갖고 사마리아 성에서 나와가지고 거주하던 문둥병자들이 있었죠. 근데 그들이 이제 집 주민들하고 못 살고 이제 되게 무덤이나 이런 데 있었는데, 뭐 평소에 죽을 날을 기다리면서 이제 가족들이 뭐 옷도 갖다 놓고 이제 먹을 거 갖다 놓으면 이제 멀리서 보고 있다가 이제 가서 먹고 그랬는데 뭐 성 안에 사람이 나오지도 못하고 자기들 죽게 생겼는데 문둥병 돌볼 여유가 있나. 그러니까 문둥병자들이 앉아 죽느니 그냥 먹을 거 많다는 그 아람 군대 막사에 가서 좀 얻어먹고라도 죽자. 뭐 안 주면 거기서 맞아 죽고 뭐 이러면서 갔다 보니까 다 뭐 텅 비어 있는 상태에서 그게 엄청난 그 물건들이 있었지. 그래서 우선 먹을 거 입을 거 갖다 놓고 나도 뭐 무지막지하게 많으니까 그래서 성에 가서 지금 적들이 다 도망갔다 그러니까 긴가민가하면서 다 나와서 이제 가져가서 엘리사가 얘기한 대로 저녁 때가 되니까 이제 정상적인 그런 거래와 먹을 것이 회복이 됐다는 거죠. 그럴 때 이제 그 장관, 뭐 하나님이 한다 할지라도 뭐 하늘에 창을 낸다 할지라도 그건 안 된다고 했던 사람은 안 나가고 아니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말리다가 지가 넘어져 밟혀 죽었다는 거죠. 그 사람 하나만 죽은 거예요. 믿음 없이 말한 사람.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냐면 엘리사를 볼 때는 우리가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고 또 목회자가 됐는데 좀 신앙의 수준을 높여서 좀 가다 중간에 멈추지 말고 어떤 엘리야가 가졌던 능력을 나도 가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끝까지 가보자. 그런 목표를 세우고 끊임없이 경건의 연습을 해서 도달하면 좋겠다. 예수께서도 예수님을 쫓아갈 때 멀찍이 쫓아오지 말고 바짝 붙쫓아서 오라 그래가지고 예수님 12 제자와 108명 일반인이 그 예수님의 수준에 도달했는데 우리도 그런 정도의 수준에 도달해야 되지 않겠나. 거기까지 안 가고 요단강을 넘는 한계를 뛰어넘지 않으면 성령과 능력을 받는 데까지 가지 않으면 다 의심하는 자로 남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거기 시도를 하면 좋겠고, 복의 근원이 나갈 때는 지금 그런 사람을 뜻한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와 우리 관계된 게 이제 뭐 나라죠. 나라는 뭐 규모가 큽니다만은 적어도 자기 교회와 가정에는 필요한 걸 하나님 나라로부터 이렇게 기도해서 가져올 수 있는 사람, 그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걸 한번 시도해 보자는 거죠. 예수님이 내가 하던 일을 너희가 하라고 하는 명령에 한번 순종을 해보자. 그것이 하나의 목표고요. 그리고 또 그 시대의 주변 사람들을 보면 거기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 무관심하지 말고 또 그걸 뭐, 아, 나는 이런, 그게 그런 일이 있었대 하는 정보를 아는 인식의 정도에 끝나지 말고 또 어떤 사람 비난하는 사람인데 비난하지 말고, 더 나아가서 조롱하지 말고, 나도 저런 사람이 되겠다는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회자들이 어떤 그 고정이 되게 부류가 나눠졌어요. 무관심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이런. 그럼 정보와 지식을 막 열심히 인터넷 뒤져가지고 아는 게 많아. 더 나아가서 비난하는 부류가 또 있고, 비난 엄청나게 하는 부류가 있어요. 요즘에도 보면 뭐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도 비슷한데, 예배 드린다고 엄청 욕하고 비난하는 사람도 많아 또 뭐. 그리고 조롱하는 사람, 교회에 대해서 뭐 목회자에 대해서 뭐. 그리고 이 엘리사 시대 이 아합왕의 같은 이게 그동안에 예수 믿고 복 받아갖고 뭐 진짜 형편없는 사람이 뭐 대학도 나오고 뭐 목사도 다 그렇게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뭐 그 무슨 문제만 생기면 교회를 더 앞장서서 욕하고 조롱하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태도를 갖게 되면 안 되고, 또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돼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말 어떤 주역의 역할을 하면 좋겠다. 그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면 다 돼요. 뭐 코로나도 그렇고 뭐든지 이렇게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말을 하고 그래야지. 하나님이 한다는데도 아이 되겠냐고, 안 돼, 이런 식으로 <laughs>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만 죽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결국은 코로나가 병균이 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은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 한번 이 상황이 옛날만 있던 게 아니고 북한을 보면 이런 상황이 지금도 그대로 재현이 일종의 수학 공식처럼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 은혜가 되셔서 한번 우리가 이런 상황을 그냥 막연하게 뜬구름 잡는 식으로 보지 말고 성경 말씀을 공식화해서 거기다가 대입시켜 보면 누가 죽을 것이며 누가 살 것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성경에 근거한 예언이 가능합니다. 이 말씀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